아, 귀여운 손가락에다 끼우고 놀 수 있는 박쥐예요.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와, 날라다닌다. 엄청 쉬워요. 도전! 안녕, 삐삐 친구들. 오늘은 할로윈 박쥐를 만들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검정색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서 반대로 넘긴 다음에 요거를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먼저 위로 올려줄게요. 이렇게 삼각형 접어줬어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을 위로 올려서 한번 더 접어줄 건데 이거는 대충 요 정도, 배 모양처럼 대충 요 정도 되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었어요. 접은 거를 살짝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위에 있는 양쪽을 아래쪽으로 내려줄 건데 이렇게 살짝 내려줄게요. 이렇게 여기도 살짝 내려줄게요. 요 정도 이렇게 매미처럼 생겼네? 이렇게 내려줬어요. 내려준 다음에 이 내려준 거를 양쪽을 또 반대쪽으로 올려줄 건데 여기서 살짝만, 아예 다 올리면 안 되고 이렇게 접어준 거에서 살짝 여기 한 1cm 정도 남기고 올린다 생각하고 여기는 1cm 정도 남긴다 생각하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위로 날개를 펴준다. 위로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살짝 접어서 위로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끝까지 보면 이 부분이 이렇게 삼각형처럼 생기게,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처럼 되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위로 요만큼 위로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여기는 여기 끝부분까지 해주고 여기는 조금 남겨두고 위로 올려서 만세 하듯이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 올리는 거는 뭐 조금 올려도 되고 내 맘대로 살짝 올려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면 반대로 넘겨볼게요. 이렇게 넘기면 이렇게 박쥐 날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되고 그다음 여기도 박쥐 귀 모양이 되면 귀엽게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박쥐 귀 모양을 만들어주자. 귀 모양을 위에서 그냥 둥그랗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잘라줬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손가락을 끼고 이렇게 뿅뿅뿅 날아다니는 박쥐 모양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남겨놔도 상관없는데 삐삐 누나는 여기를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잘라줬어요. 여기도 둥글둥글하게 잘라줘 볼게요. 살짝 끝에만 이렇게 둥글게 한 번 더 자를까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여기도 반대쪽도 똑같이 살짝 둥글게 여기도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박쥐 모양은 다 완성됐어요. 이렇게. 와, 멋있는 박쥐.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이런 눈이랑 무서운 드라큘라 이빨같이 생긴 걸 붙여줄 거예요. 여기다 하나씩 붙여줄게요.
박쥐 완성! 엄청 귀엽죠? 삐삐 친구들도 내 맘대로 박쥐 얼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서 할로윈 데이 때 장난치고 놀아봐요. 삐삐 친구들도 한번 도전해봐요. 뿅!